나와 죽겠다. 얼굴 화장 다 떴어?
네,
잠을 못 잤어. 남자친구 어떻게 다 봤다?
그치?
남친 또 했어 근데?
아니, 아니 그저께 다 봤다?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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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이 된 남자 진짜 재밌어요.
재밌냐? 언제 했어?
드라마가 아니고 영화 보는 것 같은?
어.
그리고 좀 완전 무거운 그런 스토리인 줄 알았는데 완전 좀 코믹도 하면서 재밌어요.
어저께 했어? 안녕.
월화 있잖아요, 월화.
못 봤어.
월화 완전 재밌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빠 일빠 일빠 이빠 홍서연씨. 오늘 다 바쁜가 봐. <laughs> 현아씨 안녕하십니까? 정희수씨 안녕하세요. 그래서 나 오늘 날 추워졌어. 음, 문명주씨 안녕하십니까? 오빠. <laughs> 오빠 그러니까 내가 오빠가 말하잖아. 진짜 짜증나 이씨. <laughs> 오빠도 아닌 것이 이씨. <laughs> 멋있어요? 정민수 씨 안녕하십니까? 멋있어요? <laughs> 네. <laughs> 뭐가 멋있어 내가. 그거 할 거. 왜 오늘 세수다가 멋있었어? <laughs> 류한 씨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 일가. 어, 언제 일가? 나 지금 일가. 일가. 잘 듣고 있어요? 어, 내 거 목소리 듣고 힘내길 바랄게요. 그래서 항상 저는 개피곤해도 목소리가 우렁차지? 어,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백성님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썩내맘 안녕. 네, 굿땅 또 가요. 일할 수 있는 게 행복한 거야. 일할 수 있는 게 행복한 거야. 행, 어, 행복승현이 안녕하세요. 더 좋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할게요. 언니 고마워. 엄마 좀 마음 좀 풀어줘. <laughs> 후회가 막 심해, 씨말. 아유. 오늘도 바쁘게 바쁘게. 오늘 추운데 콧물 나, 콧물 찌기야. 굿땅 가서 먹어야지. 아침에 라면 조금 먹었어. 감사합니다, 매력님. 식사하셨어요? 뭔 매력일까? 그렇게 매력이 쩔어? <laughs> 아, 콧물 나와 죽겠어, 나. 오늘 왜 이렇게 추워졌어, 갑자기? 꿍은 좋아요? 류한, 뭐, 꿍은 좋냐고? 꿍이 뭐야? 나 부었죠. 요즘 개피곤, 어저께도 개피곤, 오늘도 개피곤. 여기 지금 지방이 여기 막 이렇게 쳐졌어. 다크서클 이만큼 내려왔지. 어? 다크서클 이만큼. 반팔 아닌데 나 긴팔인데 잠바를 벗었을 뿐이야. 미친년이 아니었어. 내가 이 추운 날 내가 반팔 입겠어? 나 늙어갖고 있잖아. 자꾸 춥다 그래. 그래요? 음, 웃는 게 좋은 거지 뭐. 슬퍼, 외로워도 슬퍼도. 어제 많이 울어서 그래. 나누 난 울어. 울었어 어저께. 어, 짜증나. <laughs> 다 다크서클 이만큼 들어왔어. 어떡하면 좋아. 어떡하면 좋아 이거.
미스벨 안녕? 돈 선생이야? 왜 돈이냐? 너 왜 자꾸 돈 돈 그러냐? 얘 너 똥 선생이냐? 난 내가 지금? 어? 이구십팔 해줘? 아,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자, 이구. 양양양씨, 양양씨 안녕. 빨리 구구단 외워. 이구, 삼육. 야, 오늘도 이구, 이구십팔로 한번 외우고 삼육십팔로 한번 외우고 오늘도 화이팅 합시다. 별거 있어 뭐 씨발 그냥 뭐 한번 기분 들어도 씨발 한번 하고서도 웃고 사는 게 우리가 원래 별거 있냐고. 사람 사는 게 다 그냥 그막 그나물에 그 밥인 게 다 도찐 개찐이고 돈 많아도 속상한 일 있고 돈 없어도 속상한 일이 있는 거야 원래. 어? 돈 많으면 속상한 일이 더 많대야 원래. 그러니까 그냥 평범하게 꾸준히 사는 게 원래 행복한 거래. 아우 나 다크가 너무 이만큼 내려왔네. 이거 어떡하면 좋아. 늙었나봐. 늙었나봐. 바다야 안녕. 십팔이라니. 자 오늘 다 개, 개해년 아니 무술년에 십팔 년도가 가고 기해년에 십구 년이 들어오더라. <laughs> 그럼요. 그날이 그날이 좋은 거야. 평범한 게 좋은 거야. 어 바다야 안녕. 내가 통 남겼어. 통 남기고 봤지? 이은욱 씨 안녕하십니까? 사는 게 어려워요? 제일 어렵지. 식빵? 아우 야 그냥 십팔로 해. 뭐 또 식빵까지 그려. 뭐 십장생도 있고 별거 다 했다 막 그냥 십팔 좋아. 웃었어요? <laughs> 네 오늘 굿당 갑니다. 정은 씨 안녕. 계해년은 가고 아니 저기 뭐야 계해년은 가고 맞냐? 무술년은 가고잖아.
기해년이
개년이 아니고. 아우 깜짝이야. 무술년은 가고 기해년이 들어오잖아.
기해년.
그러니까 십팔 년은 가고 십구 년이 들어와. 어 그러니까 잘해야 돼. 우리가 잘 살아야 돼 이번 연도에. 알았지? 어 일가 일가요. 이철영 씨 안녕하십니까? 안경을 딱 선글라스를 한번 껴. 내가 선글라스 한번 껴줘봐 씨발 나도. <laughs> 우리 차에는 없는 게 없어 옌병아. <laughs> 비상약에다가 홍선이 잘 살아세.
그렇게 너를 사랑했다.
국제전화, 국제전화 전화가 왔어. 국제전화. 아 나 정말 국제가 왔는데 어저께 뭐 페이스북에 뭘 남겼다는데 뭐 기억이 안 나네. 나 미쳐버리겠네. 어 아니야 전화가 와서 전화가 와서 그랬어. 그렇게 너를 사랑했는데. <laughs> 사랑은 좋은 거야. 사랑할 수 있을 때가 좋은 거야. 뭐든 사랑하고 살자. 어. 먹을 때도 먹을 수 있는 게 좋은 거고 잠을 잘 때도 잠을 잘 수 있는 게 좋은 거야. 네네네 감사합니다 정희수 씨. 맛있는 거 주세요.
간간히 드세요.
야, 양냐냐 씨는 나는 사주 얘기할 때 백호 살 뭐 칠 살 이런 거 얘기하지 않아. 무당이 사주 살, 그 사주에 살이 겁나게 많거든. 칠, 팔 년 올해 좋을까요? 칠, 팔 년생이 무슨 몇 살인지? 뭔 띠? 뭔 띠니?
무오생 아니에요?
뭐, 말띠니?
말띠. 무오생, 무오생,
오늘 말띠. 칠, 팔 년생 말띠. 아, 나 씨발.
무오생.
어, 너 갑자기 너 전복에 만들지 왜 그러니? 나는 여기 지금 저기 뭐야. 나는 지금 스트리밍 하면서 점을 잘 안 봐줘. 왜냐하면 난 쓸데없는 무오생 내년에 별로 좋지 않다는 거 알고 있어.
무오생 아니에요, 무오생.
나 무슨 띠 알아서 뭐 할겨? 왜 그래요 오늘?
여보세요?
왜 점 봐? 나 점 안 봐줘.
우리 밥?
사랑합니다. 박남희 씨 안녕.
언니 밥 몇 시에 달라 그래요?
오늘도 자기가 떠준 거를 따뜻하게 하고 있어.
언니 밥 몇 시에 달라 그래요?
뭐.
<laughs>
두 시 반. 손님 저 두 시 반에 온다. 두 시 반에 온다며.
두 시에 오- 지금 오셨대요.
아, 그럼 바, 바로 가서 차리라 그래.
그러면 두 시.
어, 내, 어머, 내 띠는 미인띠래.
어, 지금 차리시라 그래.
어머, 김연아 씨 너무 잘 맞춘다. 옌병알. <laughs> 그렇지, 문명규 씨. 어, 전문 예약하고 보세요. 어머, 그래요? 감기, 나 감기 맨날 달고 살아. 코도 맹맹하잖아, 지금도 또. 아, 네. 쌤, 나, 내 나이는 국가 비밀이야. 씨발, 내 나이 알고 비방 겁나 들어와, 지금. 밖에서도 비방 쳐, 옌병할 것들. 아유, 내가 무슨 죄를 많이 졌나봐, 옌병알. 야, 이 햇빛이 어떻게, 씨발, 이거. 맨날 이놈의 햇빛 때문에 내가 헤매야 되겠냐고. 알면 다치지? 알면 내가 다쳐! 쭈니씨, 안녕! 안녕, 안녕! 어딜, 아, 어디, 어딜 가려야지 되는 거야? 나 이거. 안 가려지네? 어딜 가리라는 거야? 이렇게?
들고 있어야죠. 앞쪽으로.
취미가 뭐냐고요? 취미가 먹는 거. <laughs> 취미가 먹는 거. <laughs> 너무 재밌어요, 용어. 안녕하십니까? 못 보던 분이 들어오셨네. 특기는요? 먹는 거. <laughs> 재밌다. 어, 나 취미는 먹는 거, 특기는 먹는 거. <laughs> 나 진짜 대박. <laughs> 채광을 가리라 했더니 씨발 안 가려지네, 옌병아. 여기다 커튼 치고 다녀야 돼, 옌병. 아, 네, 진짜. 스트림 자주 보세요. 어, 자주 봐요. 내 거 재밌잖아. 어쨌든 웃을 수 있잖아. 똥 밟는 소리 안 하고 하루를 즐겁게 살기 위해서 내가 잠깐 또 짬내서 삼십 분 동안 하려고 지금 잠깐 들어왔잖아. 로켓을 달았어, 씨발 말에다가. 어우, 감사해요. 나 멋지대. 나 어저께 금선물 받았다, 금선물? 어. <laughs> 어, 얼굴 봤어. 나 그거 봤는데 그 스트리밍에서 그 소름 채널, 그 소름 채널 스트리밍에서 있잖아. 내 얼굴은 누렇게 떴긴 떴더라. 근데 어, 그 조명이 그래서 더러워. 근데 있잖아. 그 멍소리 들렸다? 멍소리? 그리고 거기서 촬영하다가 남자 소리가 들렸었어. 근데 피디가 막 달려나갔지. 그 사람인 줄 알고. 어우, 야, 대박 나려나 봐, 그거. 막 멍소리 개가 짖고 막 그러는 거 보니까. 어떤 점선님이 줬어.
정신병원에는 이게 약간 이상한 정신병원 든 애들이 무섭지. 거기 우리 어 이제 오늘 나오지. 오늘 수요일이야?
응.
오늘 수요일날 소름 채널 소름 채널을 찍으세요. 오늘 나와요. 정신병원 찍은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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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십삼 세가 뭔 띠지? 나 기억이 안 나.
사십삼? 어, 소띠, 소띠.
그럼요. 허리 구부정할 때도 있어요.
아니다, 아니다.
소띠 아닌데, 씨.
뱀띠, 뱀띠.
혜인이 안녕. 사십삼 세면 뱀띠면 악삼재잖아.
원래 사십삼, 원래, 원래 서른, 마흔넷이라는 거예요?
근데 막 사십삼 되나 봐.
원래 막, 마흔세,
되는 거예요? 그럼 뱀띠 정사생.
뱀띠 정사생. 정사생들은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악삼재야, 악삼재야. 네, 맞아요. 요번 삼재 들어오는 삼재들이 벌써 들어왔어. 시월 달부터 들어와. 내 말 정확해. 그러니까 어, 조심해야지. 조, 좋은 거 없어. 악삼재는 좋은 게 없어. 뱀띠 악삼재 말고도 다른 사람도 악삼재 들어오는 사람도 있긴 해. 아, 입이 말랐어. 아우, 씨, 입이 바짝바짝 말랐어. 아, 팔 아파, 씨.
촉촉하게 해줘야 돼.
아니, 팔 아파. 이거 갖고 가. 삼재 풀어야지. 삼재 풀어. 나한테 신청해. 이십 며칠 날 가요. 별일이 다 있지. 별일이 솔직히 말하면. 삼재라는 건 내가 또 삼 년 동안 재수없다고 내가 간단하게 얘기해주는데 솔직히 천, 천신의 애군과 지신의 애군과 애군과 인간의 애군이 들어와 있는 거야. 내 굽타러 가요. 아, 그래요? 강원도 정선이요. 좋은 데 사시네. 공기 좋고. 공기가 좋지 정선이. 왜 해설아? 왜 왜 왜? 뭐가 재능이 탁월하냐 내가. 뭔 재능이 있냐. 나 삼 대 때 겁나게 좋았는데 내 허리는 좀 수술을 몇 번 했지. 몸으로 쳤기 때문에. 어, 겁나게 바빴어. 그래서 들어도 몰라. 삼대는. 아, 그래요? 저 보고 싶어요. 오세요. 그까이 거 오면 되고 못 오면 화상으로 해도. 도시락님 안녕하십니까? 야! 아니야 씨발 또 욕하게 만들어 오늘. 야, 선좋아요 후시청 모르냐고. 음에 우리 백마방에 들어온 사람들은 옌병아 선좋아요 후시청이 먼저 기본인 거 몰랐어? 음에 지겨 징그러. 내가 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냐고. 내가 이렇게 씹으려야 되겠냐고. <laughs> 그러니까 바로 올라가네. 그럼 저라고 점사도 보죠. 해서 너 알면서 왜? 아, 네가 지금 피알 하는 거구나. 음. 그거 봐, 바로바로 올라오죠 이렇게.
사람이 이제 다 보는데? 마음도 읽어주고 조상도 보고 다 하는데 앞날도 보고 다 하는데. 음. 그렇지. 선조하여 후시층이어라. 성격도 보죠. 성격도 보지. 뭐 안 보는 게 어딨어. 보이는 거 다 봐야지. 그까이 거. 요즘에 씨발 내가 네이버가 정을 너무 많이 봐서 내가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한지. 그 대신 난 쌀은 안 풀어. 딱 포인트만 잡아서 해준다는 거임. 내가 얼굴이 안 보여. 씨. 얼굴이 껌껌하지. 아, 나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나 좀 죽겠다. 아, 나 좀 개피곤하다. 죽겠다. 글쎄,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도 가끔 볼 수 있겠지. 나 모르겠어요. 그때그때 달라서 나도 나를 몰라요. 영신제자가 사주를, 사주를 풀어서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글로 푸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생일하고, 날, 뭐, 생일하고 시간 이런 거 갖고 뭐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때그때 달라요. 영점이요, 신점이라니까. 수분이, 야, 수분, 저 수분 칙칙이 있니?
예?
너 이거 칙칙 뿌릴 수분 있니?
수건?
야, 씨발, 귓구녕 보호수 하라고!
미스트 같은 거.
미스트?
그래.
언니, 언니 있잖아요. 나 없어요.
그거 미스트 아닌데, 나.
없어요, 나는 그런 거. 내가 언니 화장 수정하는 거 봤어요. <laughs> 없어요.
이거 아닌가?
그거 미스트 아니라니까.
이거 이거.
아, 그건 미스트 아니지. 이거, 이거, 이렇게, 이거, 이렇게, 이렇게.
그거라도 좀 뿌려요.
이거 얼굴 뿌리는 거 아닌데, 씨발, 무슨 어디다가, 뭐, 어머, 씨발, 그거 뿌렸어.
아니, <laughs> 아니. 그거 말고.
그럼요.
<laughs> 아까 얼굴에
당연하지. 백호산신, 호랑이, 빨간 호랑이. 아니, 아우, 냄새 좋지.
뭐야 이거 또 냄새. 아우.
아우, 냄새 좋아.
아우.
<laughs>
다른 건 싫어하면서 이 냄새를 좋아하는 거 봐.
어, 애기 냄새. 아우, 좋아. <laughs> 나 이렇게 힘들어도 오늘 너무 이렇게 신나게 하지 않아?
뒤로 다 왔어.
그럼요. 돌 하나 놓으면 아, 물줄기가 달라지지.
오메.
왜 그래요?
냄새 뒤로 다 왔어.
<laughs> 내가 말을 빨리 하나 봐. 아, 나 정말. 나 내가, 내가 말을 겁나게 빨리 하지.
네.
전볼 때도 겁나 빨라, 원래.
네.
나한테 말 시키는 거 되게 싫어해. 그래서 전볼 때는 막 따다다다 떠들고 나서 뭐 궁금한 거 있니? 이래야 되거든, 나 원래.
와, 차 브라운이다. 색깔. 차 브라운.
자가용, 자가용 싫어. 미스트는 무슨 향이냐고요?
향, 무향 좋아해요.
뭐? 무향 좋아하는데 제가.
무향 좋아한다.
<laughs> 어, 나 화장품 냄새 나는 거 다 안 좋아해.
언니가 무향 좋아한다. 언니 화장품 냄새 많이 나는 거 좋아해? 그러니까 무향.
어, 머리. 어, 머리. 갑자기. 금호, 금호랑이를 황금호랑이라고도 하잖아. 아유. 도찐 개찐이요.
황룡이 황금색을 띠어서 황룡이라 그러잖아. 우리가 금색이란 뜻이야. 알았지? 어머 씨발. 어, 나 갑자기 두통이 오지 나. 아우 씨발 왜 그러지?
머리 걸린 거 아니에요?
두통이 갑자기 오네 나. 아우 씨 진짜. 아 오늘 아까 막 신나게 달렸는데 왜 말이 뚝 부러졌냐고 옌병알. 아, 네, 지금 황금 박쥐라고? 좋은 거야, 좋은 거야. 그렇죠. 어, 좋은 대접이라고 좋은 거란 뜻이에요. 어, 역시 백마장 전 보는 거는 이렇게 봐도 좋고, 역시, 어우, 고마워요. 김연아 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도 가슴 아픈 사연으로 다, 자, 요즘에 진짜 경기가 안 좋아서 다 힘들어 하거든. 유흥계도 힘들어하고 장사하시는 분들도 힘들어하고 다 힘들어하더라고. 그럴수록 우리가 열심히 살아간다. 어, 류한 씨, 저녁마다 머리가 아파? 어, 왜 그럴까? 아, 그래? 나한테 와봐, 나중에 한번. 소띠, 뱀띠, 삼재잖아. 조심해야지. 진범이구나. 너 진, 조상이 쌓여서, 조상이 쌓여서. 조상이 쌓여서 그래. 빠샤, 화이팅. 오케이. 빠샤, 화이팅. 씨발. 죽고 아니면 죽게 아니면 까불아치기로 살아가는 게 우리가 원래. 힘을 내서. 나는 씨발 욕도 겁나 처먹어도 씨발 너는 그래 나 백만 백마장군 안 죽는다. 어 씹어대라. 또 비방이 많이 들어와도 나 백마장군 안 죽는다고 살고 있거든. 어? 열심히 한 것만 보고 살아가면 씨발 누가 나 태클 못 걸어. 어떡할 건데. 그렇지 맞아. 있냐고 좋은 결과를 보면 되는 거야. 아우 뭐 우리 여기 여기 식구들 왜 이렇게들 왜 이렇게들 다들 머리가 똑똑하고. 어머 그래 맞아 바다야. 부러우면 지는 거지. 어 부러운데 씨발 지가 노력을 안 하고 옛날 나한테 비방질하고 지랄들이요. 아 그래요? 도망갔어요? 어 요노라님 안녕하십니까? 일 나가는 중이에요. 요노라. <laughs> 요노라. 어디 가냐고요? 일 나간다니까. 굿 나간다니까. 굿당 간다니까 이 굿하러. 범숙씨 안녕하십니까? 요녀라. 이거 이름 골 때린다. 요녀라. <laughs> 오늘 새로 오신 분들이 몇 명 계시네? 네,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야. 회색 고양이 안 좋은 거야. 아란? 그와 일하신다잖아. 아란? 이러잖아. <laughs> 어? 내가 차 타고 움직일 때 거의 일 아니면 기도 아니면 저기 뭐 지방 가는 일이요. 뭐 별거 있겠어 내가? 무당 백마가 씨발 가는 데가 없어. 맨날 구단이면 전보고 기도 가고요. 거미줄 꿈은 안 좋은 거야. 걱정 근심. 어머, 박미경 씨 안녕하십니까. 매일매일 쓸데없이 바쁠 때가 많다는 거, 그게 문제라는 거. 바쁜 게 좋은 거지 뭐 씨발. 귀신 모시러 가자지. <laughs> 맞아. 스트리밍 팔십 퍼센트가 굿당 가는 길이다. <laughs> 맞아. 맨날 그거밖에 없어 나. 어? 무당 나 무당 백마 불쌍하지 않냐? 어, 나 진짜 짜증나 진짜. 맨날 점순이 아니면 굿하고 기도가고야. 늑대 두 마리가 그거는 조상이요. 잘 봐봐잉. 요녀라 그거 아이도 괜찮다. 요녀라. 어, 요녀라. 뱀을 장대로 때려잡는 거 잘한 거야. 잘한 거야. 좋은 거야. 사각 끼는 걸 막 장대로 때려잡았으니까. 이 잘한 거야 승현씨. 어, 숨차 씨발. <laughs> 하루 떠드니까 숨차. 나 다 왔어. 어떡하면 좋아. 너무 빨리빨리 왔네 이 집에. <laughs> 왜 차가 씨발 앞으로 다 뒤로 이렇게 막, 막으면 어떡하라는 거야.
어머.
너 올라가지 마.
언니가 여기 있어. 언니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주차장으로 빼라 그러면 돼.
아, 어지러워.
내려와서 주차장으로 빼라 그러면 돼.
어, 어지러워.
그리고 언니 올라오면 돼.
어, 태양을 피하고 싶다 씨발. 태양을 피하고 싶다. <laughs> 아, 걷어내는 건 괜찮은 거야. 그치? 아우, 나 씨발 겁나, 겁나 불쌍하네요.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저 빨리 내려오라 그래, 언니.
어머, 옌병알 김이 더 껴. 호랑이 꿈은 안 좋은 게 아니고 신꿈이야.
주차장으로 빼라 그러면 돼, 저거.
저 아는 선생님은 기도 가도 집에 없어? 그게 뭔 말이야. 음지에 붙일 수 없, 길이라서 음지에 붙일 수 없다. 피하자. 어, 찬혁아! 너 왜 저한테 스트림 해달라니 안 들어왔었어, 이씨. 진짜, 이씨. 네가 해달라고 내가 스트림 해줬는데, 이씨. 안 들어오고 있어, 이씨.
저건 또 안 올라가고 또 서 있노? 다 올라가.
어우, 씨. 떼찌! 떼찌, 떼찌, 구디 팡팡, 팍. 저 씨발 경화신랑이구나.
안녕하세요.
청소 빨리들 바빴니? 네가 엊그제 어저껜가 그저껜가 너 스트림 해달라고 내가 바로 켰는데 너 없더라.
아,
없더라, 없더라.
아이고야. 옷이
오늘 요즘에 일 많네, 옌병을.
옷이 좀 화려하네.
썩은 달인데.
썩은 다리 또 핫바지 따라 안 안
일주일에, 그랬어? 일주일에 내가 하고 싶을 때 해요. 일주일에 내가 하고 싶을 때 아무 때나 해요. 어, 나 밥 먹고 해야지. 어, 밥 먹고 해야지. 오늘 여러분, 미안해. 이제 끝낼게. 어머, 나나 탐씨 안녕하십니까? 어머, 어떻게 다 끝났는데 들어와서 어떡하니? 어쨌든, 자, 우리 유튜브 우리 식구들. 자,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자, 이구, 빨리빨리 불러! 삼육, 이구, 삼육, 십팔 한번 하고 오늘 하루도 즐겁게 가, 보내십시오. 아셨죠? 나 털어내고 즐겁게 보내십시오. 아이, 잘한다. 아이, 잘한다. 오늘 소름 나와요. 소름 나와요. 오늘 보세요. 소름 채널을 찍고 들어가세요. 소름 채널 찍고 들어가세요. 소름하고 채널을 다 찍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범수씨 안녕. 화이팅. 오늘 하루 힘찬 하루 되십시오. 안녕.